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설명해드릴 영상은요, 바로 탈갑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탈갑에 대해서 잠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. 왜 또 오늘도 탈갑일까요? 그 이유는 지금 영상에서 계속 지켜보시면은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함께 가보시죠. 자, 여러분, 제가 지금 창고에 이렇게 탈갑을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요, 왼쪽과 오른쪽 이 탈갑이 둘 중에 어느 게 탈갑일까요? 한번 맞춰보시겠어요? 저는 탈갑을 한 개밖에 갖고 있지 않습니다. 그런데 두 개나 갖고 있죠. 그럼 이 둘 중에 어떤 녀석이 탈갑일까요? 찾으셨나요, 여러분? 정답은 오른쪽이 탈갑입니다. 네, 오른쪽이 탈라샤의 보호 레코드 플레이트 탈갑이라고 하죠. 그러면 저 왼쪽은 대체 뭘까요? 왼쪽도 한번 봐볼까요? 네, 왼쪽은 unique 고딕 플레이트입니다. 탈갑의 짝퉁이라고 불리는 녀석이죠. 색깔도 똑같고요. 실제로 이름은 완전히 다른데 이 색깔만 너무나 똑같아서 마치 진짜 이렇게 마우스로 갖다 대지 않으면 탈갑이 두 개가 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 거죠. 오늘은 그래서 이 짝퉁 탈갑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짝퉁 탈갑 같은 경우에는요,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기존 유저분들과는 다르게 새롭게 이제 디아블로를 즐기시는 분들이 간혹 좀 헷갈려 하시거나 또는 이제 착각을 하셔서 마치 이제 탈갑인 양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또 이렇게 또 탈갑이 아닌데도 탈갑인 마냥 이렇게 거짓말을 쳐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보시면은 탈갑은요, 세트 아이템입니다. 애초에 아이템 자체가 녹색깔로 드랍이 되고요. 또 이제 확인을 했을 때 이렇게 세트 아이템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혀 헷갈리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름 자체도 탈라샤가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새로 디아블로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기존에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짝퉁 같은 경우에는요, 보시는 것처럼 옷 색깔, 이 보라 색깔 룩은 너무나도 똑같습니다. 그냥 마우스를 갖다 대지 않아도 이렇게 마치 탈라샤 갑옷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확인을 직접 해서 유니크인지 세트인지 그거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런 짝퉁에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. 또한 이 짝퉁 같은 경우에는 옵션 자체가 너무나도 형편이 없습니다. 기존 디펜스도 그렇고요. 밑에 옵션 자체도 허접하기 때문에 그 점을 꼭 기억하시고 짝퉁과 그리고 진짜 진퉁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진퉁은 탈라샤 세트 녹색깔이에요. 아시겠죠?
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? 여러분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도 이렇게 짝퉁과 진퉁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또는 drop이 되셨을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세트 아이템 탈라샤 갑옷이 drop이 될 때는요, 레코드 플레이트라고 녹색깔로 drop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짝퉁 같은 경우에는 unique로 drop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을 구분하시면 되죠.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이 짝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